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 폴의 웨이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야 돼요. 딱, 딱. 이렇게. 폴이 제일 어려워요, 웨이브. 저도 이렇게 힘들어요. 1P 해볼까요?
스네이크인데?
예, 스네이크도 됐다가 웨이브도 됐다가, 이게 웨이브 되면서 스네이크 됐다가 이렇게 이쪽 보여드릴게요. 제가 2P를 잘해서 웨이브, 웨이브, 스네이크, 예, 웨이브, 2P, 웨이브, 스네이크. 손 모양 보세요.
방금
예, 예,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요.
웨이브처럼 됐다, 방금.
예, 예, 이렇게. 반갑습니다.